초록색이 한 가지만 쓰면 촌스럽잖아요. 그럼 초록, 이런 색깔 너무 날리죠? 섞어요.
이걸 뭐
잎을 만들어 볼게요. 이파리 색깔.
이거 뭐 보색이가 배색이가
응?
머리 하는 거 원장님 있잖아.
자,
응.
여러 가지로 했다 했잖아. 지금 똑같아.
맞아요. 머리 색깔.
입체감도 있네. 그 물감을 많이 섞으니까 입체감이 생긴다.
네, 여기 좀 음영 살짝 넣어주고요.
참 좋은 그게다 탤런트다. 나는 왜 이런 것도 좀 못 뺐을까?
그림도 잘 그려오셨네. 그죠?
<laughs> 보고 그랬는데.
<laughs> 뭘 보고 그리셨을까? <laughs> 보고 그리면 또 그걸 닮아야 되니까 그것도 그냥 그리셔도, 그지?
근데 이런 동영상 할 때 옆에서 말 음량 넣어도 괜찮아요?
예. 아, 예. 괜찮습니다. 이렇게.
안 되면은 괜히 그림 작업하는데 말 들어가가지고.
음? 잎을 어긋나기로 쌤. 여기 하나, 저기 하나.
예. 이 그림 전체에, 내가 그린 전체 안에 훈민정음이 들어가 있어요.
예, 예, 예. 다 그리는 걸 보여달라 해서.
예.
그러면 이렇게 물감 짜는 것부터, 그죠? 하면 좋잖아요.
예. 그렇지. 나는 이런 동영상이 훨씬 좋아.
아, 그렇습니까?
붓 끝에서 모든 요령이 색깔이 나오는 거야.
조금 더 잘 그려줘도 된답니다.